안녕하세요, 주씨아저씨입니다. 한 15일 기다려서 받은 주방 서랍장입니다. 이거 차에다가 싱크대 만들라고 알아보다가 그냥 이런 거 사서 그냥 넣어야겠다 싶어서 주문했는데 한 15일 걸렸네요. 근데 저는 이게 조립식인 줄 알았어요. 조립식인 줄 알고서 좀 여기저기 개조해가지고 차에 맞게끔 하려고 했는데 완제품이 와버렸네. 그래서 다시 분해를 해서 차에 맞게끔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? 이게 생각보다 크네. 엄청 작을 줄 알았는데.
완성! 싱크대. 네, 저는 싱크대를 주방 수납장? 그걸로 검색해서 디자인 보고 차에 맞게 맞는 사이즈로 제가 이거 주문한 거예요. 그 위에 싱크대 여기 상판 뚫어가지고 싱크볼 매립했고요. 나머지는 다 원래 만들어져 있는 거. 그리고 여기는 컨트롤 패널 이렇게 다 따가지고 그냥 박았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아, 물통 20리터짜리 샀는데 좀 욕심인 것 같아요. 10리터짜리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일단 요렇게 싱크대는 만들려고 하는 거고, 이게 여기 선반이었는데 요 가림막으로 한번 써보면 어떨까 해서 한번 놔봤고요. 일단 요거 싱크볼에서 요 배수관? 이게 너무 길어요. 저거를 좀 어떻게 좀 작은 걸로 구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바닥에 평탄화가 잘 안 돼서 여기 합판, 일단 합판을 잘라서 껴놨고요. 그리고 위에 장판을 좀 깔려고 주문을 했는데 색깔이 너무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깔아져 있는 거는 당근마켓 보니까 이거 14장 이렇게 <laughs> 싸게 남았다고 누가 올린 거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사다가 깔았습니다. 딱 저한테 필요한 만큼만 딱 있어가지고 되게 싸게 잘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전기는 뭐 사실 뭐 전등이랑 뭐 LED 등이랑 요 형광등 그리고 맥스팬 외에는 뭐 전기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뭐 충전용이나 하고. 근데 일단 요 5구짜리를 샀는데 전등 두 개에다가 맥스팬 하면은 두 개가 남아요. 나중에 뭐 냉장고나 뭐 TV 할 수도 있으니까 여유분으로 그냥 뒀고요. 요거 이거 직소하다가 이렇게 됐어요. 항상 공구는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뭐 쓸 일이 있을까 하는데 <laughs> 요 순정 시가잭인데 한번 껴놔 봤어요. 이거 담배는 안 피지만 나중에 혹시 뭐 라이터 불 같은 거 필요할 경우를 대비해서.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 살렸으니까 여기다가 했고요. 이거는 무시동 히터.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지면 뭐 다시 양면 테이프로 붙이죠 뭐. 지금까지 요렇게 요 정도 진행이 됐습니다. 예, 영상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서 아마 빨리 편집해서 여기까지 한번 올릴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